줄기세포연구소 네이버 카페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드렉스 병원의 양혁재 대표원장입니다. 제가 진료가 끝나고 매일 카페에 접속해서 직접 살펴보니 많은 분들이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관한 질문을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 치료의 원리와 방식, 그리고 효과뿐만 아니라 회복 기간에 대해서도 몹시 궁금해하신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줄기세포연구소 회원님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열 가지를 엄선해서 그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회원님들 누구나 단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오니 끝까지 집중해서 이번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열 가지 질문사항들 중에서 하나씩 뽑아서 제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 두구두구두구 누굴까요? 자, 어휴, 두 개가 보이네. 욕심이 많아서. 자, 일단은 첫 번째, 짜잔.
줄기세포치료 후 자주 병원에 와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줄기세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한 번 딱 시술이 끝나긴 하지만 이 줄기세포가 재생되는 과정에 대해서 면밀하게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그 검토를 하고 검증을 하고 잘 낫고 있는지, 정말 재활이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간이식, 콩팥이식처럼 이식이 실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충분한 경험을 가진 전문의가 시술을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그 다음으로 진짜로 치료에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재활 과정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전문의와 상의해서 오라고 할 때 적절하게 딱 와서 내 줄기세포가 잘 자라고 있는지 그거를 적, 적재적소에서 딱 잘 치료를 해야 실패가 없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 자, 이번에는 어떤 질문일까요? 하나, 둘, 셋.
줄기세포치료, 척추질환도 치료할 수 있나요?
아, 네. 어, 이게 줄기세포 치료는 척추 쪽에는 아직 검증이 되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절 쪽에는 줄기세포가 이미 이제 검증이 돼서 식약처에서 인정해주고 신의료기술로 통과돼서 줄기세포 치료를 이제 활발하게 해서 검증도 되고 많은 데이터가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척추 쪽에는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신경에 대한 재생이나 디스크에 대한 그 퇴행성 변화를 되돌릴 수 있을 만큼 줄기세포의 치료 효과가 검증되거나 어, 그런 효과적인 방법이 돼 있지는 않고 계속 끊임없이 연구 단계에 있으니까요. 어, 저희 회원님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서 <laughs> 좋은 결과가 있으면 가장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척추 쪽은 줄기세포는 아직 검증된 건 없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자, 좀 안에 걸 뽑아볼까? 짠!
줄기세포치료, 부작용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나요?
맞습니다. 이게 부작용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아직도 이거 연구 단계거나 관절 쪽에 이게 검증이 된 건가? 이 효과가 과연 있는 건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줄기세포는 이제 유일한 부작용은 재생이 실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재생이 돼야 되는데 경험이 없는 사람들한테 치료를 받아서 실패하거나 시술에 대한 경험이 없거나 재활을 또 제대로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어, 여태까지 봤을 때 이게 치료 효과는 확실히 검증이 돼 있고 전문가와 상의해서 충분한 경험 많으신 분한테 치료받는다고 한다고 하면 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줄기세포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고요. 유일한 부작용은 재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충분하게 경험 많은 의사를 만나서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다음번 질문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질문일까요? 짠!
줄기세포치료 후 어떤 부분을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네. 줄기세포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몸은 회복하는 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몸이 이제 회복하는 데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 재활이 필요하듯이 사람 몸이 많이 망가지면 많이 망가질수록 재활 기간이 좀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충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어, 줄기세포를 하고 나서 초기에 이제 조심해라, 뭐 재활을 어떤 걸 조심해라. 어떤 분들은 좀 빨리 활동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어떤 분들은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 하면서 막 이, 삼 개월 동안 못 움직이게 하거든요. 근데 이런 이유가 많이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그거를 잘 템포를 맞춰주면서 환자분 바-, case by case대로 그분에 맞춰서 재활 프로토콜을 짜줘야 되거든요. 그게 가장 어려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딱 그냥 뭐 딱 정해진 대로 그냥 탁탁탁 하고 그냥 기계처럼 돌아가면 참 좋은데 환자 한 분 한 분마다 이제 다 다르거든요. 어, 줄기세포는 재활을 정말 잘해야 되고, 제가 꼭 유의해드리고 싶은 건 줄기세포 수술 후에 이제 치료할 때, 어, 조심해야 될 거는 충분한 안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것과 운동 재활은 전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 번의 시술로 확실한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어, 손상된 부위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 적절한 재활을 반드시 병행해서 우리 몸의 근육을 회복시키고 이 관절을 잘 재생시키려면 이 관절 주변을 감싸고 있는 근육들을 잘 발달시켜서 재활을 잘하는 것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가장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다음은 뭘까요? 짠!
줄기세포 치료를 받은 후 얼마나 입원해 있어야 하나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술 같은 경우에는 이박 삼일에서 삼박 사일 예, 짧은 기간 안에 이게 보통 퇴원을 하게 되고요. 보통 이제 줄기세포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사도 있고 시술도 있고 수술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한 보름 정도 입원을 하면서 충분한 재활을 하고 안정을 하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리고 간단한 주사 같은 경우는 정말 일박 이일 만에 어, 주사 맞고 바로 퇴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사람들마다 다 상황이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기간하고 그런 방식들은 전문의와 상의해서 하는데, 보통 이제 주사냐, 시술이냐, 수술이냐 그거에 따라 다 달라질 것 같습니다.